여기 남당항에서 한 4시간 이렇게 왔고, 정안피싱호 타고 왔습니다.
자, 수심 50m입니다.
갑오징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수심은 50m.
또 25 정도 벌어주세요.
아하. 올해는 유독 이제 갑오징어가 상당히 개체수가 많이 나왔어요. 그죠? 지금 뭐 남해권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서해권이 제주도나 이제 먼바다에서만 하는 그런 심해 갑오징어 낚시와 비슷한 그런 장르로 지금 서해에도 50에서 60m권 그런 수심의 이런 갑오징어가 잘 나온다는 거를 올해 좀 알았고요.
줄등이 한 번씩 줄 작업을. 일단 감아보세요. 1번 사장님을
내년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아직까지도 그 깊은 수심에서 낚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주를 이제 시작으로 2월부터 한 6월까지는 이제 먼바다 갑오징어 낚시를 좀 주로 다녔는데 한 10월부터 지금 11월까지 쭉 이제 깊은 수심에 지금 갑오징어가 서해권에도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고 지금 많은 분들이 묵직한 손맛을 보고 계십니다. 올해 유독 개체수도 많은 것도 있지만 지금 시즌도 조금 길어지는 감도 있고 깊은 수심에 하는 이런 갑오징어 낚시나 이런 것들이 점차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접하고 계십니다.
저도 이제 서해에서 이렇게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할 줄은 몰랐는데 먼바다 갑오징어 낚시랑 비슷한 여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 같은 경우도 이제 재밌게 했고, 이제 조류 영향이나 이제 갑오징어 낚시에 대한 그런 이제 패턴들, 갑오징어 낚시는 진짜 뭐 꽝은 없잖아요. 꽝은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갑오징어 낚시는 이제 자리 선택도 중요하고 그런 이제 조과 차이가 분명히 나거든요. 이제 배가 이제 먼저 진입했을 때 솔직히 입질 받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알고 가면은 좀 유리한 경향이 있지만, 근데 그때 그때 이제 선사마다 다 뽑기를 해서 이제 자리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 주어진 <laughs> 환경에서 열심히 낚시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조금이라도 더 잡고 싶다 하면은 그런 이제 채비 운영 방법이나 이제 패턴 운영을 좀 잘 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좀 잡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 후반부에는 이제 조류 방향이나 이제 가지줄 운영 방법, 그리고 뭐 에기의 선택 방법들을 조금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이제 시즌이 막바지로 이제 가고 있는데 이제 아직까지도 좀 잘 나오고 있으니까 묵직한 손맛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액션캠으로도 열심히 좀 촬영을 했는데 녹음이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 이제 갑오징어 낚시에 대한 이제 방법들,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다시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수심의 이제 갑오징어 낚시에 대한 이제 제가 아는 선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정답은 없어요. 바닥에 갑오징어가 있으면 어떻게 됐든 꼬셔내서 물게끔 하는 게 요령입니다. 제가 이제 갑오징어 낚시에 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30m 이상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연질대보다는 경질대, 깊은 수심에는 감도 잡기가 어렵고 챔질했을 때 힘새가 너무 커버리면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제가 그 누누이 강조를 했었고, 그래서 이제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할 때는 초보자의 경우 경질대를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챔질 같은 경우도 강하게 해야 됩니다. 갑오징어는 순간 타이밍에 챔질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내가 입질을 받았다 느꼈을 때 강하게 챔질하십시오. 물론 헛챔질도 할 수 있고 달렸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달렸다가 떨어졌을 때는 최대한 빨리 내려주세요. 갑오징어가 깊은 수심에 있으면은 경계심이 좀 덜한 것 같아서 다시 와서 이렇게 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먼바다 갑오징어 때도 챔질했는데 빠졌다 그러면은 바로 내리면 바로 붙었거든요. 이날 이쪽 수심 깊은 포인트도 챔질하고 빠졌다 느꼈을 때 바로 내리니까 바로 달라붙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활성도 좋을 때는 지금같이 입질이 강하게 보입니다. 거의 이제 무게감으로 한 80% 잡고 까딱까딱하는 입질도 가끔 이렇게 들어 올리는 입질도 캐치를 해서 챔질을 해보고 그랬을 경우에 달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으면 충분하게 마리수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줄 같은 경우는 이제 조류에 따라 틀린데, 저 같은 경우 조류가 좀 안 간다 싶으면은 한 30cm 정도, 그리고 조류가 좀 이제 움직이거나 이제 좀 많이 밀린다 싶으면은 60까지, 70 이렇게 길게도 줍니다. 수심이 깊으면 더 깊을수록 저는 더 좀 많이 주는 편이거든요. 길게는 80cm까지도 줍니다. 보통 평균은 한 50에서 60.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되 이제 조류가 안 간다 한 30cm 줄여서 또 활용을 해보고, 낚싯대에 따라서 가지줄 운영을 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연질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로드가 이제 먹고 있어 갖고 액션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지줄을 좀 짧게 줘도 상관은 없는데 경질대 같은 경우는 클러치 컨트롤을 좀 못하면 채비가 좀 많이 움직이거든요. 보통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자기 시야에 있는 채비에 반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최대한 에기가 머물고 있게끔 액션을 한번 크게 크게 주되 그 스테이 구간을 좀 머물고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경질대 같은 경우는 가지줄을 조금 주는 게 좋다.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낚시는 답이 없어요. 근데 제가 그냥 운영하는 방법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많이 잡았다. 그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날 같은 경우도 에기를 다양하게 운용을 해봤어요. 초반에 입질이 없을 때는 소형 에기도 써보고 했는데 특정 에기에 이제 타기 시작하면 그 에기만 이제 안 나올 때까지 주구장창 쓰거든요. 안 나온다 싶으면 또 패턴을 바꿔주고, 밝은 날에는 밝은 계열을 저는 씁니다. 그리고 어두운 날에는 물색이 어둡거나 구름이 많이 끼거나 했을 때는 어두운 계열 쓰고, 딱 그런 패턴으로만 저는 움직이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아무튼 이렇게 마리수 많이 잡았고, 아무튼 올해는 이렇게 시즌이 참 길어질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던 패턴을 참고하셔갖고 이렇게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조류가 이제 바깥으로 뻗어나갈 때는 텐션을 유지하면서 클러치를 조금씩 풀어줍니다. 한 번씩 10초 한 번씩 살짝 당겨보고 거의 무게감으로 낚시를 해야 되고요. 당겼을 때 묵직한 느낌이 받으면 바로 챔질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뻗는 조류의 반대편에 서신 분들은 낚시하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봉돌 호수를 더 올려줘야 됩니다. 너무 흘릴 수가 없으니까 좀 감각이 좀 무뎌지겠죠. 그래도 호수를 높여서 빨리 바닥 찍고 텐션만 유지해도 충분하게 마리수를 올릴 수 있으니까, 반대편 이제 배밑 조류로 오게 되면 이제 실질적으로 배가 먼저 진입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입질 받을 확률이 높으니까 봉돌 호수를 좀 높이고 텐션만 잘 유지해도 바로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릿수를 실질적으로 세보진 않았는데 낚시 시간이 좀 짧았어요. 날씨도 좀 안 좋고 포인트 이동 시간이 좀 많아서 그래도 한 40수 정도는 한 것 같고, 조만간에 또 출조를 갈 건데 그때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